다음에는 백이십사 회 신인작품상 수상자 중 시인 세 분을 먼저 김현진 시인부터 시상을 합니다. 김현진 시인은 충남 공주시에서 오셨습니다. 현재 공주 여성문학회 회장으로 봉사하고 있는 분입니다.
가운데로 가셔요.
예, 김현진 시인님. 예. 네.
신인작품상 시인 김현진. 위의 분은 문학전문지 개간 문학사랑에서 제정한 제백이십사 회 신인작품상에 당선되었으므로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문학사랑 발행인 리헌석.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소개해 주신 대로 공주 여성문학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요. 제가 얘기를 하면 여러 사람들한테 부담을 드릴 것 같아서 제 모습이 꽃이지 않, 않습니까? 제가 꽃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혼자 달려왔습니다. 방청석에 앉아서 고개를 돌아보니 어, 어르신들이 아주 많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신의 세계를 구축해 간다는 것은 굉장히 멋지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 속에 앉아있는 저의 삶도 앞으로 멋지게 펼쳐질 것이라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큰 행사를 치르면서 여러 사람들한테 자신의 세계를 구축해 나가게끔 또 자신감을 가지고 행복하게 예, 본인의 삶을 잘 펼쳐나갈 수 있게끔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리현석 회장님이 참 훌륭하시고 대단하신 분이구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제가 공주에서 달려왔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늘 박수만 치면서 살아왔습니다. 박수를 받는 사람은 아주 훌륭하다고 하죠. 그런데 어떤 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박수는 받는 사람도 훌륭하지만은 박수 치는 사람은 더 훌륭하다고. 그래서 아마 저는 늘 박수 치면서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박수를 받고 보니까 새로운 책임감을 또 가지게 되더군요. 그동안에는 편안하게 자유롭게 제가 글을 써왔는데 이제는 어깨가 무거워질 만큼 좀 제대로 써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더 정진 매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